예, 모두 합장하시고 마하반야바라밀 7번을 한번 염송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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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눈이 많이 왔는데 추워졌는데도 이렇게 별거 없으신가요? 네. 눈이 오래간만에 많이 내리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그 송파구청 공무원들 법회를 볼 때 구청 공무원들이 이렇게 눈을 안 쓰는 것 때문에 이렇게 마을 골목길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좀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줬거든요. 공무원들이 이렇게 눈을 갖다가 쓸게끔 유도를 해야 되는데 주민들이 이제 골목길에 있는 주민들이 안 쓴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눈을 쓸 때 쓰는 방향을 눈을 이렇게 서로들 자기 집 앞에 이렇게 치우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눈을 어느 방향으로 쓸어야 되느냐 이 가지고 이제 공무원들 내에서는 시끄러운가 봐요. 그래가지고 어느 방향으로 쓰느냐 하길래 눈 쓸러 안 나온 사람 집으로 쓸어라 이렇게. 예, 그러니까 자기 집에 눈을 안 쓰면은 앞에 안 쓰면은 그쪽에 눈이 잔뜩 쌓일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예, 눈 쓸러 안 나온 사람 집으로 눈을 쓰는 방향으로 좋은 아이디어라고 가져는 갔는데 <laughs> 아마 동사무소에서 이제 아마 쇼부를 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래간만에 눈이 사실 욕심 같았으면 눈이 더 왔으면 하는 가뭄인 것 같아요. 엊그저께 춘천에 사는 분 만나보니까 소양호의 물이 반밖에 없다고 이래가지고 3월, 4월에는 도저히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전에 눈 쓴 거 생각하면 참 각화사에서 눈 쓴 기억이 진짜, 예, 한겨울에 제가 일기를 쓰다 보면 한 7, 8번은 늘 쓸었던 기억이 납니다. 각화사 그 밑에까지. 요즘 세월이 좋아져가지고 뭐, 예, 반갑습니다. 안 그래도 추워가지고 어제 저녁에 이제 구도 철야 정진을 때도 많이 못 나왔다고 얘기 들었고, 그리고 또 내일 또 바로 일요법회가 있어가지고 오늘 관음재일 법회는 많이 못 나오는 거 아닌가. 시작할 때는 많이 안 보이시더니만 그래도 관음재일 좀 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법회보를 보시면요, 예. 기도는 자성공덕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래놨는데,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시죠? 예. 기도를 언제 많이 하세요? 꼭 아파 봐야지 기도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은 별 희한한 거 다 찾아요. 예. 요 중간에도 나오겠지만 심지어는 뭐가 일이 안 풀리면은 사주도 보고, 신년이니까 이제 토정빌결. 여러분은 좀 보러 가시나요? 안 봐요. 제 법당이니까 법당에서만큼은. 예. 저는 그 사주를 철저하게 안 믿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예. 연월일 시 이게 같은 사람이 꽤나 많더라고요. 예. 연월일 시, 시도 이제 12등분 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2시간 간격으로 같이 태어난 사람이 지구상에 꽤 많이 있습니다. 예. 모르에도 막 대통령하고 같은 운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예. 어떤 분은 막 노숙자 생활을 하기도 하고, 예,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주의 얽매이기보다는 철저하게, 예, 불광에서 뭐 바라밀 염송을 하는 것 같이 이렇게 본인이 그 인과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흔히 바라기만, 이게 빌기자 빌도자거든요. 한문으로 빌고 또 빈다. 예. 여러분들 언제 빌어보셨나요? 먹으려고 할 때 빌어 먹어보셨나요? 예. 빌 때는 보면은 뭔가 내가 실수를 하거나 모자랄 때 빌지 않습니까? 그죠? 쉽게 말해서 원하는 바가 있을 때 빕니다. 원하는 바가 없으면은 안 빌 거예요. 저는 이렇게 보면은 그 요즘 뭐 특정인을 얘기해서 좀 뭐한데, 삼성의 부회장이라는 이재용이라는 분이 아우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죠? 금수저도 그런 금수저가 없어요. 근데 이 양반이 이제 큰 회사를 경영하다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예? 그래도 나는 전과자는 아닌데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예. 그러니까 그냥 뭐 사업하는 분들은 뭐 한번 들락날락 하는 게 예사롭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게 이제 제가 봤을 때 좋은 건 아닌데, 예, 조금 작은 것에 만족하면 충분히 행복할 텐데, 그걸 좀 더 챙길 거라고 그렇게 사고를, 법을 어기나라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원하는 바가 많아지면은 사고를 칩니다.
원하는 바가. 아마 여러분들은 원하는 바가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면은 되게 소박할 것 같아요. 뭐 건강만 해달라. 건강해달라고 하는 것도 이게 엄청난 큰 원입니다, 사실은. 예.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은 안 아플 수가 없어요. 네. 이게 또 자연의 섭리인데 어쨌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안 아팠으면 싶은데 어쩔 때는 아팠으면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저는 아프면은 좀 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아프지도 않아요. 아픈 것도 사치라. <laughs> 어디 아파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막 아프면은 이제 종무원들이 뭔가 일을 안 맡길 줄 알았는데 아픈데도 일을 막 맡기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렇게 보면은 항상 건강하면 좋겠지만 건강을 유지한다는 거. 예. 이게 보면 건강할 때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파올 때 후회를 많이 하죠. 예. 우리가 보면은 인과를 쌓아갈 필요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갑자기 뭐 하늘에서 뚝딱 뭐 로또 같이 이렇게 되는 거는 사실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내가 자성공덕을 갖다가 나타내기까지는 이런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제 근데 이게 보면은 기도라는 것이 자세히 보면은 또 이제 광덕스님께서도 그렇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그렇고 원래로 이루어져 있는 것인데 원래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갖다가 본인들이 부정을 합니다. 예. 아, 어떻게 되겠어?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되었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 되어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 뭔가 모자라. 예? 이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누가 보면 좀 뻔뻔할 수는 있겠죠. 너무 잘났어 하면은 좀 뻔뻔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좀 당당함이 필요한 겁니다. 확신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기도라고 하는 거는 발언을 할 때부터 벌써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이런 확신이 좀 필요합니다. 사실 이제 저희 불광에는 이 그 스님들이 도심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 뭐 좀 간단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심 포교당에서 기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불광에는 이제 10분의 스님들이 계십니다. 뭐 방학이 되면은 이제 학교에서 이제 오는 스님들도 계시긴 하지만 10분의 스님 계시지만 사실 이 앞에 이렇게 여러분들 기도를 도와주는 담준 스님 같은 경우에도 예사로운 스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대충 뭐 새벽 4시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막 그냥 기도만 하는 스님이구나 싶은데 이번에 그 동국대에서 대학원에서 박사를 받으셨어요. 그래가지고 박사를 받으실 텐데 2월 달에 아마 학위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불광사는 이제 기도하는 스님이 박사학위 정도 받아야지 기도를 할 수 있는, 수준이 되게 높은 절인데, 예? 이제 앞으로 박사학위 못 받으면은 기도도 못하는, 아이, 죄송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특히나 우리 그 담준 스님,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박사를 몰입한다고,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은 그 기도 시간 말고는 그냥 책상에 붙들려, 우리가 흔히 이제 선방에서 한참 앉아 있는 분을 갖다가 절구통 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절구통을 딱 갖다 놓는 같이 절구통 수자 같이 하는데, 담준 스님이 진짜 연구를 하는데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는 진짜 절구통 같이 딱 그러다 보니까 짧은 시간 내에 박사를 받으시고, 또 그냥 불교학과에서 받은 게 아니에요. 전공이 또 윤리이셔가지고 불교 윤리, 불교하고 윤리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지도 교수는 서양 윤리를 담당한 교수. 그러니까 서양 윤리 교수들하고 이제 불교학과 교수들하고 심사를 하다 보니까 지네들끼리 싸운다고 <laughs> 담준 스님께서 전하는데, 하여튼 보면은 담준 스님이 아마 불광사에 처음 인연이 돼가지고 왔을 때는 박사학위를 받기 위한 원력을 아마 세웠을 겁니다. 뭐 좀 출가를 해가지고 그래도 뭐 하나의 성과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연구를 시작했을 테고, 그런 발원을 세워가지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돕기 위해서도 기도를 했겠지만 아마 본인도 기도를 했을 거예요. 네? 기도를 쭉 하다 보니까 이렇게 원만하게 학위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아마 이런 원력들, 이제 학위를 받았다가 불광사 떠나면 안 되겠죠. <laughs> 예, 잡아야 됩니다. 예, 갈 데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하여튼 불광사하고 더더욱 이제 또 심지어 강의를 또 동국대 강의도 좀 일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불광사 기도는 꾸준하게 이어갈 것이다라고. 그러니까 보면은 각자가 발언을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 가지고, 발언을 갖다가 터무니없이 발언을 하면 안 되겠죠. 저는 예전부터 이렇게 불교계에서 크다란 부처님을 갖다가 조성한다든지 이런 거 할 때 목적을 갖다가 통일대불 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예, 통일을 위한 큰 부처님을 모시겠다 이래가지고 뭐 대구 동화사라든지 몇몇 절들 보면은 그런 부처님들을 많이 모십니다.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불교계에서 얼마만큼 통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느냐 하면은 또 제대로 관심 안 갖거든요. 그것도 큰 부처님을 세운다고 해가지고 통일이 될 것 같나 싶으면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고, 그러니까 정말로 스님들이 원력을 세워가지고 남북한 통일이 되기를 발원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부처님을 조성하고 이러면은 스님들이 막 나서가지고 북한 뭐 대북 사업이라든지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게 보면은 우리가 이 발원을 갖다가 올바로 세울 필요가 있어요. 뭐 심지어 뭐 세계평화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세계평화하는데 일부분은 막 저 중동 지역이니 아프리카니 이런 데는 나날이 싸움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보면은 우리가 발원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발원은 다짐이에요. 다짐이고 내가 그 인과를 만들어가는 거, 인과응보 하는 거 들어보시죠. 인과를 만들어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내가 건강해야겠다 하면서 막 음식이라든지 뭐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막 대충 하면 안 되는 거죠. 관리를 해야지 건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쭉 법회보에 나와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불평, 불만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발원을 세워가지고 뭔가를 잘 하기를 바라는 그런 의미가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는 본인이 그걸 다 채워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불광은 마하반야바라밀을 염하고 하는 도량이기 때문에 마하반야바라밀 속에서 누가 보면 오늘 또 이제 관음재일이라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염하기도 하고 뭐 지장보살, 지장보살, 뭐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약사여래불, 아미타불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있지만 이 마하반야바라밀은 이 불보살님의 통칭이라는 거, 뭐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만 이 마하반야바라밀은 진리 그 자체라는 거. 우리가 특정의 불보살님에게 얽매이기보다는 이 진리 그 자체에 얽매이는 거. 우리가 특정의 사람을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아마 불광에 와서 이렇게 법문을 듣고 신행활동을 하고 하지만 실제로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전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스님이 대단하셔, 어느 보살님이 대단하셔 하지만 실제의 공은 부처님의 진리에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특정의 뭐 스님이나 특정의 보살님을, 예? 우리 법등에 뭐 보살님이 대단하시 해가지고 그분 얘기만 따라가다 보면은 그분이 공심으로 정말 부처님 법대로 살면은 상관이 없는데 혹시나 오해를 사서 개인 사심을 가지고 이렇게 대중들을 갖다가 이끌면은 이게 나중에 부처님 법에 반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본공 스님이 얘기를 하기보다는 부처님의 말을 대신 전할 뿐입니다. 전하는데 이왕에 좀 전하되 좀 알기 쉽게 해라고 제가 비유를 들기도 하고 웃기게 얘기도 하기도 하고 이러는 거거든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설법을 할 때 웃긴 얘기를 전혀 안 했을까?
경전 속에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웃긴 얘기 많이 했습니다. 예, 부처님 아마 현대 석가모니 부처님 현대 딱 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방송을 타셔도 아주 재밌게 이해하게끔 설법을 하신 분, 대기 설법 잘 하셨거든요. 예, 보면 막 소가 막 달려가다가 골목길이 좁아져가지고 그 골목길에 소가 콱 끼면은 그게 웃긴 이야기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예, 소가 낀 웃긴, 예, 아니 그냥 여러분들 너무 긴장하신 것 같아서, 예, 편안하게, 예, 즐거운 법회가 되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보면은, 예, 되게 재미난 비유를 많이 드셨어요. 예, 근데 이제 이 법문을 전하는 스님들이 옛날 때부터 좀 폼을 많이 쟀어요. 예, 그리고 또 우리나라 정서는 이제 어른 장자가 이제 젊은 친구들을 갖다 어른이 이제 젊은 친구들에게 가르친다 이런 의미에서 이 일방적인 얘기만 하고 떠들고 끝입니다. 근데 실제로 부처님 경전 읽어보시면은 금강경만 보더라도 문답을 하죠. 수보리하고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부처님 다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식으로 설법을 하셨어요. 예. 우리는 스님이 얘기하는데 어디 감히 막 이래 돼 있는 거예요, 분위기가. 예. 그래가지고 대책을 세워야겠다 해가지고 나온 게 제가 봤을 때 법등 모임입니다. 법등 모임. 법등 모임 가면 오붓한 분위기로 스님한테 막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광덕 스님께서 이 법등 모임을 부처님 당시 때 법문하는 스타일로 만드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법등 모임 잘해야 됩니다. 법등 모임이 불광의 꽃입니다. 생명입니다. 아무튼 신년을 맞아가지고 이제 여러분들도 꾸준히 이렇게 정진 좀 더 할 건데. <laughs> 예. <laughs> 예, 발을 뒤에 오카리나 공연 있는데 아직, 예, 조금 더 할 겁니다. <laughs> 예. 발원을 잘 세우시고 그 발원을 갖다가 그냥 하늘에서 뚝딱 이 발원이 아니라 내가 이 발원을 갖다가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바로 마하반야바라밀의 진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쭉 이렇게 법회보에 나와 있으면요. 예, 제가 예전에 그 군법사로 했던 얘기 많이 들으셨겠지만, 저 전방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 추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영하 한 20도 한번 겪어보셔야 되는데, 예. 제 아는 분이 지금 극지연구소라 해가지고 남극, 북극 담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남극이 지금 가 있어요. 예. 남극 되게 춥겠죠. 예? 근데 거기는 감기를 안 걸린대요. 남극에 가면은. 감기 균이 추워가지고 없대요. 감기 균이 추워가지고 되게 춥기만 하지 감기는 안 걸리는 거예요. 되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안 그래도 그 극지연구소 사람 보고 북극 남극 있는데 북극에는 북극 곰이 있죠. 북극 곰이 있고 남극에는 펭귄이 있어요. 들어보셨죠? 예. 근데 북극에 있는 북극 곰을 갖다가 데려다가 남극에 두면은 펭귄하고 북극 곰하고 잘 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에? 가본 사람이 없으니까. 예. 북극 곰을 갖다가 남극에 한 마리만 두면요, 펭귄이 멸종돼 버린대요. 보면은 북극에 북극 곰 TV 같은 거 보셨죠? 예? 지 새끼들만 챙기지 무리지어 다니던가요? 지보다 좀 약한 놈이 있으면 다 죽여버려요. 그래서 북극에는 북극 곰만 남았어요. 예. 남극에는 뭐 표범이니 뭐 잡다한 게 펭귄이 이렇게 많이 있다고 그래요. 이해되시죠? 예. 남극에는 잡다한 다양한 종류의 그 이제 생명체가 있는데 북쪽에는 물 속에 있는 거 말고는 나와 있는 거는 곰밖에 없는 거예요. 곰 특징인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뭐 그렇게 추운데 지내다 보면은 이게 이제 따뜻한 걸 찾지 않겠습니까? 뭔가 원하는 게 생깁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아까 얘기했지만 그 군인들도 그렇고 전방에서 하면은 이게 이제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극복해내고자 하면은 어떻게 하냐면요, 일념이라 해서 한 생각을 일으키는 겁니다. 예. 분명히 자기가 밤에 북쪽을 향해 가지고 지키고는 있지만 북한 군인이 남쪽으로 내려올 가능성은 낮고, 근데 지키라고 하니까 지키는 건데 날씨는 춥고 이러니 그런 친구들이 한 생각에 몰입하게끔, 예, 제가 화두 같은 거를 주기도 하고 이제 뭐 바라밀 염송같이 뭔가에 대해서 염송을 하게끔 제가 유도를 했더니만 전방에 근무하는 애들이 한두 달도 아니고 뭐 이렇게 몇 달 동안 전방에 가 있거든요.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가량 있어요. 춥고 덥고 뭐 배고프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제가 일념으로 한 생각을 일으키라고 했던 것 같다가 몰입을 합니다. 몰입하다 보면 애들이 간혹 도인이 나와요. 예, 너무 빠져가지고요. 마하반야 바라밀을 염하라고 제가 시킨 건 아니지만 하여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하면서 불필요한 생각을 다 총을 들고 있으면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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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에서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로 바뀌면서 예, 마반야바라밀이 진리인지는 모르겠으나 여하튼 춥다 춥다보다는 이것이 더 몰입하기가 좋았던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완전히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걸 갖다가 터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제대할 때가 되면은 제 법당에 와가지고 스님 저 때 이런 거 질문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답이 아닙니까? 라는 식으로 툭 던지고 가요. 도인들이 한쪽으로 봤을 때 미쳤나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답들이 있잖아요. 제가 메모를 해놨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뭐 이렇게 알려드리겠지만 이런 자리는 하여튼 답들이 기가 막힙니다. 예. 도인이 따로 없구나. 걔들이 뭐 다른 책을 갖다가 컨닝하거나 이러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오로지 추위를 극복하기 위해서 한 생각에 몰입을 했던 것이 답을 찾아버리는, 자기 인생이 변화가 되는. 그래가지고 두 명이 출가를 했어요. <laughs> 스님이 되어버렸어요. 예. 송광사 해인사에서 아주 열심히 살고. 예. 보면은, 이게 보면은 여러분들 또 정말로 간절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기도에 대한 좀 사치만을 가지고, 예? 아마 이 공간이 지금 엄청 추우면은 엄청 집중을 할 겁니다. 예? 저희 은사 스님이 이제 각화사 스님 같은 경우에는 그 각화사 대웅전에 불을 잘 안 떼요. 따뜻하면은 기도 안 된다고. 방바닥에 충분히 온도를 깔 수도 있었는데, 법당에 콘크리트로 지으면서 바닥에 판넬이 깔 수도 있었는데도, 일부러 추워야지 집중은 잘한다고. 아마 어디 보면 회의를 할 때 회의실 책상에 의자 이런 게 다 편안하고 이러면은 회의가 길어집니다. 그런데 회의실이 춥거나 덥거나 또 의자가 불편하거나 이러면은 회의가 짧아진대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 간절해져야지 그게 귀한 줄 알고 뭔가 몰입을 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어린 시절 생각하면은 세상이 훨씬 변했습니다. 그죠? 30평짜리 아파트에도 엄청 넓어 보였는데, 지금은 30평 하면은 좁아 보여요. 이게 우리가 너무나 풍요롭다 보니까 옛날 때 보릿고개도 있다고 얘기하는데, 지금은 매일같이 저는 저 뭐 롯데 저기 가면요, 야 이렇게 사는데 춥고 배고프다는 소리가 왜 나오지? 예? 그 엄청난 음식들 지하에 그 코는 거면 그걸 아마 밤 되면 또 그걸 다 처리한다고도 또 쓰레기가 엄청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예? 이제 뭐 아울렛 매장 가면 옷이 그렇게 쌓여 있는데도 옷 없다고 얘기를 하고, 참 그 신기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풍요스럽다 보니까 이 기도의 방향이 달라지는 겁니다. 정말로 힘들고 이렇게 배고프고 이러면은 진짜 사소한 거에도 간절함이 느껴지고 고마움이 느껴지고 남을 위한 배려가 생겨나는데 그렇지 않는 게 좀 안타까움. 예. 그리고 아마 올 새해에 여러분들 다양한 발언들을 하셨을 겁니다. 새해 발언을 갖다가 잘 이뤄가기 위해서는 이런 간절함이 좀 표현되는 그런 느낌으로 기도를 하면 어떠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관음재일 기도는 꾸준히 이어갑니다. 예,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